어, 어머! 유튜브 어렵네.
네, 코로나십구 상황 알아보겠습니다. 여전히 수도권에서 집중적으로 환자가 발생하고 있습니다.
Well, in Italy, nearly eight hundred people have died within the last twenty-four hours, bringing the total of deaths there to four thousand eight hundred twenty-five.
특히 감염 경로를 모르는 이른바 깜깜이 환자의 비율이 최근 이 주 사이 열 명 가운데 한 명꼴로 늘어나고 있습니다.
A lockdown to limit the spread has been in place for
치명률이 높은 노인
가운데 확진자 서른네 명 늘었습니다.
weeks. Now a tougher measures 수도권 확진자 현황을 그래프로 살펴봅니다.
일단 닷새 만에 서른 명대로 다시 내려오긴 한 건데요. 취재기자 연결해 자세한 소식 들어봅니다. 김대겸 기자.
대장님, 큰일 났습니다.
무슨 일인가?
코로나가 우리 지역에 침투했다는 보도입니다.
뭐라고? 이대로는 안 되겠어. 대원들을 집합시켜라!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, 저희를 이렇게 사랑하셔서 저희를 이렇게 이곳에 모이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번. 됐어요? 어, 간격이 왜 이래? 간격이 오빠, 오빠, 끈, 끝내, 신발끈. 간격 왜 이래?
우리는 이곳 사슴도에서 어떤 병마와도 싸워 이겨낼 수 있는 강인한 체력과 정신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이곳을 나갈 것이다. 만약 지금 이곳을 도망치고 싶다면
날 쏘고 가라.
나를 밟고 가라!
Fire in the hole!
아, 나도 하고 싶다. 일단 먹고 하면 되지. 아, 매워. 아, 매워. 나도 오늘 잘 물에 밥 좀 넣어줄까? 물에 헹궈줘요. 아, 매워요. 어, 어, 맵다. 둘이는 아, 국물 없는 거야. 아니, 나도. 태연이 먹어. 아니, 저, 저 나무 여기 있어, 여기. 우리 가방에. 너 우리 안 먹어?
모두들 오늘 수고 많았다. 내일 더욱 강해진 대원들의 모습으로 만나길 바란다. 이상.
우리는 이 훈련을 통해 더욱더 강인한 대원으로 성장하였다. 이제 세상 어떤 병마와도 싸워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군사가 된 것이다. 자, 다시 세상으로 나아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자. 다 같이 전진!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 when you're